예, 안녕하세요. 전주 중고차 딜러 유경열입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06년 5월에 나온 베르나입니다. 1400cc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신차 구입해서부터 주부님께서, 전주에 사시는 주부님께서 지금까지 마실용으로 타시다가 판매하시게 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직도 뭐 10만 킬로가 안 됐어요. 8만 1000킬로대 지금 주행한 차량이고요. 일단 차량 상태 한번 보시고, 예, 같이 한번 보시죠. 네, 지금 외관은 아주 깨끗합니다. 도색해서 지금 방금 전에 실내 세차 광택까지 마치고 지금 바로 영상 찍으러 이렇게 왔습니다. 예. 그리고 사고는 다 주차장에서 교환 무사고로 나와요. 근데 하나 요 뒷문, 앞문, 그리고 휀다, 본넷, 또 이쪽 휀다, 그리고 이쪽 문, 뒷문까지, 예, 다 이 주차장 내에서 운전 미숙으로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다 교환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한번 보시죠. 타이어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 예, 뒷타이어도, 예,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시트 상태 아주, 예, 지금 깔끔합니다. 예. 실내 세차도 완료를 해서 아주 깔끔하게, 예, 세차를 했거든요. 네, 도어 트림도 아주 깨끗합니다. 예. 그리고 뒤에 트렁크도 한번 볼까요? 예, 트렁크 상태도, 예, 아주 깨끗하고, 예, 그대로. 지금 정확히 주행거리가 81,592km. 예. 요 리모컨 키가 그대로 있어요. 예, 리모컨 키.
그리고 에어컨도 아주 성능이 좋습니다. 지금 여기 대시보드도 아주 깔끔하죠. 예. 그리고 후방 감지기, 이렇게 후방 감지기 센서가 있어요. 후방 감지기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배터리도 이때 나온 거 그대로 있습니다. 그리고 시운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 연비가 등록증상에 지금 13.3km로 이게 나와 있습니다. 예. 아마 이 차도 경차처럼 경차보다는 안 되지만 거의 경차 수준으로 연비가 좋습니다. 예. 예. 아주 조용합니다. 지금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예. 이게 1400cc라 힘은 경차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예, 지금 에어컨을 틀고 주행을 하는데도 뭐 힘 딸리고 뭐 그런 거는 못 느낍니다. 예, 그리고 하체도 지금 하체에서 올라오는 소리도 없습니다. 예, 조용하고, 예, 여기에서도 예, 짱짱합니다. 하체. 연식이 지금 뭐 2006년식이니까 15년 가까이 됐습니다. 그런데도 뭐 차량 관리를 아주 잘했습니다. 예. 벨트 소모품 뭐 이런 것들은 그 차주님께서 거기 이렇게 교환을 하시면서 탄 걸로 보여져요. 예. 그리고 아직 브레이크도 잘 듣고, 예. 그리고 이 차 지금 단점은, 차량 단점이 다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는 꼭 집어서 뭐가 안 좋다, 예, 이거를 말씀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 실내도 아주 깨끗하고, 네, 일단 정비소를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정비소 가서 한번 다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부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일 뭐 누유되는 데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조인트는 교환을 했거든요. 이거 여기에서 가지고 지금 묻어 있는 거거든요, 이거는. 예, 그리고 그 외에는 예, 지금 이 녹은 이렇게 변색은 됐습니다. 네. 뭐 이 정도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예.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